계절의 여왕 5월입니다. 5월 주말을 맞이해서 어디 가면 좋을까요? 저는 치악산 곧은재 계곡을 찾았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어젯밤 비가 내려서 물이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. 저 밑에까지 물이 맑고 깨끗한 물이 굉장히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. 또한 햇빛이 따가운데 보시는 바와 같이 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져서 햇빛을 막아주어서 정말 신선하고 좋습니다. 이 깨끗한 물과 그리고 햇빛을 막아주는 나무, 그 나무에서 나오는 맑은 공기와 이렇게 집채만큼 큰 바위, 그리고 잘 정비된 길, 이것이 치악산 국립공원 곧은재의 특징이 되겠습니다. 이곳에서 이 산길을 걸으면서 나의 건강도 돌보고 즐겁고 재밌는 주말 여행하는 것은 어떨까요? 이상 치악산 곧은재였습니다.